안녕하세요. 꽃물틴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네, 마트에서 어, 미니어처 관련이나 음, 놀이나 학교 관련 문제로 마트에 들르, 들르게 됐는데요. 그래서 사온 거는 음식 종류 빼고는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브링큰이라고 아시나요? 브링큰이라고 이렇게 굴러가는 게 이런 보드가 있어요. 핑거보드. 근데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유튜브 보고 알아보려고 해요. 근데 어쨌든 브링클. 어 그리고 카스 알, 알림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 거는 아니고요. 이게 동생 거예요. 제 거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잘 안 되지만 공식을 잘 알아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아직 안 버렸어요. 제 거는 브링큰 스메즈고요. 알렉산드라가 어, 뭔 그런 영상이 나왔다고 해서 이런 게 있나봐요. 이게 슬라이드형이래요. 쭉 가는 그런 형인가봐요. 동생이 똑똑똑 하고 놓고 하고 들어온 거고요. 동생이 옆에서 보드 튕기고 있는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거는 팔 칸 한문공책이에요. 제가 방과후로 무용이랑 한자 급수 일을 하는데 거기에서 한자를 할 때 이 한문 공책이 필요해서 샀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거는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천사 실리콘이라고 물에 뜨는 점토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뜯어보고 싶었는데 일단 얘가 제일 귀여, 징그럽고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광이 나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 실리콘 점토라 제품 구성. 이거는 빨간색, 하양, 파랑, 초록, 노랑, 검정이고 이건 찍기틀이랑 이게 도구예요. 근데 이거는 각종의 모양이 만들기가 있어요. 모양 만들기. 오리, 가재, 개구리. 네. 어, 그리고 지금 화질이 좀 안 좋지만 열어볼게요. 음, 어떻게 여는 거지? 아, 여기로 여는 거네요. 잠시만요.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테이프를 떼고 열어봤는데 네, 이제 동생과 같이 설명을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제 남동생이 지금 인사를 한 거고요. 네, 꺼내볼게요. 잠시만요. 네, 꺼내봤는데요. 네, 들어있는 구성품은 이런, 이런 안내서? 안내서 같은 거고, 뭐 이렇게 아이클레이 같이 색상 혼합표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게 도구인데 좀 불량이에요. 이게 도트복 모양의 도구인데 좀 겉에 안 떼진 게 있어요.
탑을 달리
좀 불량이네. 제가 칼로 떼일게요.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구름 모양 집게틀. 음, 이것, 아, 이거는 물고기 모양이고, 이게 구름 모양이네요. 그리고 여기 별 모양도 있고요. 이 클레이가 있어요.
찍고 싶다.
흰색 클레이, 그거 물고기.
사람이에요, 물고기야? 어, 물고기야.
어, 안 떼진다. 어, 이게 초록색 클레이가 좀 겉에 묻고 그랬네. 초록색 클레이.
빨간색 클레이, 빨간색 클레이에, 빨간색 클레이에 초록색 클레이가 묻었습니다.
이야. 노란색 클레이. 빨간색 클레이에 초록색 클레이가 묻었다고 제 동생이 말해줬는데, 아, 파랑색 클레이.
약간 좋아하는 색.
동생이 지금 일 학년이 됐고요.
크기.
검정색. 이렇게 도너랜드 어
플라자.
물에 뜨는 천사 실리콘 점토고요. 네. 오늘 산 거를 다 모아보겠습니다. 야, 야.
요!
네, 소란스러운 점 정말 죄송하고요. 네, 이상으로 꽃물틴트의 어, 마트 후기였습니다. 안녕. 심심해서 그냥 한번 찍어봤고요. 빠이빠이.